자, 우리 육백사 반 친구들, 우리 지난 삼월 이일 날 개강을 했고, 일부 친구들은 어, 이 학기부터 개학을 했는데, 제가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어느덧 이제 종강이야. 어, 담임은 여러분들, 어, 여러분 정기를 모아주기 위해서 지금 관악산에 올라와 있어. 어, 이제 시험을 맞이해서 여러분 딱 두 가지만 얘기하고 싶은데, 어, 시험 문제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어, 사람이 출제한다는 거, 그리고 틀리라고 내는 문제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교육과정을 마친 친구들은 마치라고 내는 문제야. 따라서 쫄지 말고 이미 여러분들은 다 배웠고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 어, 집중해서 그날 차분하게 머릿속에 있는 거 끄집어내기만 하면 정말 좋은 성적 얻을 수 있을 거야. 일 년 동안, 어, 부족한 담임 믿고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 어, 내일 모레 시험 잘 보고 또 그 이후에도 연락하고 또 이제 정시 상담도 잘해서, 어, 원하는 대학 모두, 어, 갈 수 있도록 하자. 육백사 반 화이팅! 우리 육백사 반 열아홉 명 모든 친구들 정말 행운을 빌어 good luck! 화이팅!
대박나세요! <laughs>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세세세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형님도 대박, 언니도 대박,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대박이야.